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육 일 수요일 오후 열두 시 오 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기술적 위치 먼저 보시겠습니다. 비트코인은 무거운 대장주인 만큼 대체로 평온한 편입니다. 흰색 볼린저 밴드의 간격이 좁지도 또 넓지도 않은 무난한 간격에서 가격 그래프가 변동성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노란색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 역시 중간 정도에 놓여 있습니다. 연두색 동그라미 친 부분에서 골든 크로스가 발생한 이후에 화살표 부분에서 데드 크로스 직전까지 움직임을 보였지만 그 세기는 비교적 약한 편이었습니다. 반면 리플 엑스알피의 움직임은 사뭇 달랐습니다. 흰색 삼천팔백십 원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이탈하면서 단기 저점을 보여준 후로부터는 거의 사십오 도 각도로 상향 움직임을 보이면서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터치를 했고요. 단기 고점 이후에 다시 단기 차익 실현 국면에 들어온 상황으로 보입니다. 노란색 알에스아이 역시 파란색 라인인 패닉 셀링 구간을 터치한 후에 상향 움직임을 보였지만 이내 다시 하향세이고요. 이것이 다시 이십 라인을 재터치할지는 앞으로 이십사 시간에서 사십팔 시간 정도는 더 지켜보아야 할 부분입니다. 연두색 단기 메이저 자금이 유입되었던 만큼 차익 실현이 실현되면서 다시 빠져나가는 모습을 보이면서 파란색 동그라미 데드 크로스를 앞두고 있습니다. 단기 차익 실현 구간도 어느 정도 소화된 이후에는 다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해 보고자 하는데요. 앞으로 주말 전까지의 움직임을 예의주시해 주시면 좋겠다라고 말씀드립니다. SBI 재팬이 프랭클린 템플턴과 XRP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했다라는 소식이 SBI 재무정보를 통해서 공개가 되었습니다. SBI 재팬은 엑스알피와 비트코인 조합의 이티에프를 신청했고요. 도쿄 증권거래소에서 승인이 되면 공식적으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시장에서는 이천이십육 년에 승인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어, 승인이 되게 되면 일본에서는 최초로 엑스알피가 포함된, 어, 이티에프라는 점, 일본 내에서 제도권 자산으로 편입된다라는 상징적 의미를 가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SBI 재팬은 리플의 주식을 약 구 퍼센트가량 보유하고 있는 대주주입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일본 오사카 엑스포에서는 XRP 레저를 기반으로 엔에프티를 발행함으로써 일본 내에서의 XRP의 위치는 오히려 비트코인 다음으로 확고한 상황입니다. 어, 이렇기 때문에 워렌버핏이 일본 내 기업에 투자했다는 사실 그 하나로 리플에 투자했다는 루머로 연결되어서 사실인 것처럼 유튜브 영상이 보이고 있는 것 같은데요. 워렌버핏은 일본의 종합상사 다섯 곳에 투자를 했습니다. 그렇지만 SBI 홀딩스에 직접 투자한 것은 아닙니다. 이 종합상사들 중 일부가 SBI와 제휴관계가 있긴 하지만 그것과 워렌버핏이 리플이나 XRP에 투자한 것은 전혀 관계가 없기 때문에 이런 소식들은 잘 걸러서 들으셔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 에스이씨에 의해서 유동성 staking 활동이 증권이 아니라는 판단이 내려졌습니다. 유동성 staking은 중앙화 거래소, 가령 코인베이스나 크라켄 등에서 하는 staking 서비스와는 다릅니다. 말 그대로 사용자가 자신의 암호화폐를 타의 중앙화 거래소나 프로토콜에 예치해서 유동성을 공급하고 그 대가로 보상을 받는 방식인데요. 그런데 미국 에스이씨가 유동성 staking 활동을 증권이 아니라고 결정을 내렸지만 이 결정이 중앙화 거래소의 staking 서비스에도 주는 장점 역시 있습니다. 우선 유동성 staking이 증권거래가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유동성 staking의 활동은 증가할 겁니다. 동시에 중앙화 거래소 입장에서는 서비스의 형태를 유동성 staking과 유사한 방식으로 서비스를 설계하면서 규제를 명확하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번 결정으로 미국은 탈중앙화 금융 디파이를 확실히 지원하는 행보를 보이고 있는 한 증거가 되었기 때문에 디파이와 관련된 사업을 시작하고 진행하는 리플과 같은 암호화폐 업계들에게는 계속적으로 호재가 될 수 있겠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여전히 종식되지 않고 있습니다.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현지 시간으로 육 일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과 관련해서 러시아와 회담이 진행될 것이라고 오 일 밝혔는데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그 자체로 불확실성이기 때문에 명확한 휴전이나 명확한 종전으로 마무리 지어야 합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이렇게 계속해서 전쟁을 할 수 있었던 것이 중국이나 인도에서 러시아산 원유를 구입해주고 또 이를 통해서 러시아는 전쟁 자금을 확보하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미국은 러시아산 원유 구매국에게 백 퍼센트 관세를 부과할 것이다. 동시에 전쟁 종식에 진전이 없는 러시아에도 추가 관세를 부과하겠다라고 예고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의 전쟁이 단순히 지정학적 세계 평화와 관련된 것이 아니라 관세 문제와도 연결되면서 세계 경제 질서의 분란을 일으키면서 인플레이션을 오르면서 경기 침체는 진행되는 형국을 가져올 수 있는 리스크가 되기 때문에 이와 같은 행보가 또 단기적으로는 암호화폐 시장의 변동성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런 면에서 오늘, 내일 미국과 러시아의 회담에 대해서도 관심 있게 보셔야 할 겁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